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9회차 46번 셰필드 유나이티드 웨스트 브로미치 알비온 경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1.71 배당 315405 배당을 받았어요. 근데 홈승 들어오려면은 배당이 접점이 있어야 되는데 홈승 안 들어올 것 같은 배당을 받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역배 보이고요. 오바 역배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승부 가능성도 염두를 해 두실 분들은 핸디패가 그나마 그래도 좀 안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1.8 배당. 자, 다음 경기 49번 프리미어리그 울버햄턴 아스널 경기입니다. 현재 아스널 핸디 배당만 떨어지고 있어요. 햄무 햄패 배당만 떨어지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저는 이 아스널 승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310, 310, 320 이렇게 받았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역배 울버햄턴 승이나 무승부 가능성 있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핸디패 갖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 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울버햄턴이 아스날한테 강했던 점, 그리고 아스널은 정배일 때는 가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이렇게 역배, 핸디패, 오바, 이 경기도 오바로 보여지네요. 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52번 코파 이탈리아컵 인터밀란 유벤투스 경기입니다. 현재 배당으로는 238, 240, 34 배당을 받았어요. 그래서 가장 유력한 픽은 무승부가 가장 유력해 보이고, 안전하게는 일반승은 없어 보이기 때문에 인터밀란 승보다는 유벤투스 쪽으로 기울기 때문에 1.44 이렇게 보여집니다. 하지만 저는 뭐 핸디패는 추천하지 않고 무승부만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55번 코파 델레이 알메리아 세비야 경기입니다. 세비야 1.53 배당 받았고 계속 배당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핸디패 배당 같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요 같은 경우는 구간대가 1.5 구간대 받았을 때는 90% 이상이 햄무가 나오고 있다는 점, 이런 거 기억하셔서 안전하게 그냥 이렇게 베팅하시면 좋겠습니다. 일반 세비야 패, 알메리아 패, 햄무, 언오바는 오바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58번 프리미어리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사우스샘프턴 경기입니다. 136, 410, 590 배당을 받았어요. 맨유가 지난번에 동일한 동일한 배당을 받고 나서 2대2 무승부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무승부 같은 결과값은 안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승으로 보셔야 되는데 2.2 구간대보다 245, 345 이렇게 준 이유는 무승부 가능성을 염두를 해두고 준 배당이에요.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동일 배당, 동일 무승부는 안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햄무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61번 프리미어리그 뉴캐슬 크리스탈 팰리스 경기입니다. 일단 무패 사이드를 받았어요. 무패 사이드를 받았고 이 경기는 약간 모험을 할 필요성이 있어요. 저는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언더 0대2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크리스탈 팰리스 일반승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반승이라서 390, 530 이거는 한번 지켜봐야 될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2승 1무 2패 무보다는 승패로 기울 것 같습니다. 뉴캐슬이 원정에서 최근에 이겼어요. 크리스탈 팰리스 상대로. 그리고 지금 뉴캐슬은 원정에서 에버턴 상대로 2대0으로 이겼고, 최근에 크리스탈 팰리스는 홈에서 울버햄튼을 1대0으로 잡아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상대 전적도 비슷하고 지금 원정이 너무 경기력이 안 좋아요. 지금 보시면은 그나마 이긴 것도 두 번 홈에서만 이겼어요, 크리스탈 팰리스가. 그리고 뉴캐슬은 홈에서도 좋은 모습 보이지 않지만 뭐 이번 원정에서 1승을 거뒀다는 점 이렇게 바라봤을 때, 그래서 그냥 무승부가 그나마 가장 안전한 픽으로 보여집니다. 굳이나 핸디 승 이 배당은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네, 내일 축구는 6경기입니다. 이렇게 잘 선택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